자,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이 열매죠. 성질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 오미자의 과육은 신맛과 단맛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껍질은 매운맛과 신맛을 가지고 있다. 껍질 종류에서는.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있는 씨앗은 쓴맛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이제 다섯 가지 맛을 지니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수렴작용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이 오미자 같은 경우에는 폐의 기운을 수렴하는, 그 다음에 신장의 음기를 키우고 또 기운을 이롭게 하면서 땀을 멈추게 하는 작용, 그 다음에 그 진액을 만들면서 설사를 멈추게 하고, 고정작용과 안심작용이 있다. 이야기는 정적인 정력들, 음기들이, 음액들이 흘러나오는 것을 고정시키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작용들을 이 오미자가 한다. 그래서 일단은 이 오미자는 그 음기를, 새어나오는 음기를 잡는, 그래도 뭐 단맛도 있지만은 신맛도 있잖아요. 신맛과 단맛이 대표적인 맛입니다. 예, 쓴맛도 있고 매운맛도 있고 그러지만 대표적인 맛은 신맛과 단맛이다. 그러다 보니까 신맛으로 수렴하는 작용을 하게 되어지고, 또 역시 수렴을 하는데 폐의 음기, 일종의 음기들을 수렴해서 낙과 잡아주는 작용을 한다. 장기적인 부분으로 본다 한다면 신장이 허약하여서 허리가 아프고 유정이 있는 증상이 좋고 장기간 설사를 멈추지 않을 때 효과를 발휘한다. 폐에 마른 기침이 있는데, 이렇게 때문에 남자 같은 경우에 정액이 몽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쉽게 이를테면 발기불능이 있다든지 빨리 배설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부분들도 역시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신장의 양기가 부족해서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런 경우를 한다면 이 오미자는 폐의 음기를 잡아주면서 신장의 음기도 역시 생성할 뿐만 아니라 잡아주게 되어지는 효과가 있어서 이 오미자는 정력제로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자환 같은 거 들어보셨죠? 뒤에 자자 들어가는 다섯 가지 씨앗 종류들, 뭐 복분자, 뭐 그 다음에 오미자도 들어가고 질려자도 들어가고 또 여정자도 들어가고 뭐 또 그런 거 있는데요.
<coughs> 아무튼 저 오미자하고 오수유하고 천문동하고 구기자 이렇게 같이 쓰면 좋습니다.
오미자, 복분자, 구기자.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오미자 하면 여러분들이 여름에 음료로서 아주 좋은 게 이 생맥산이에요.
네.
생맥산. 생맥산은 여름에 몸이 차갑더라도, 몸이 차가운 사람이나 너무 따뜻한 사람이나 차갑게 만들어서 먹어도 기운을 보충하면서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오미자하고 인삼과 맥문동을 같이 집어넣어가지고 여기에 물론 이제 대추라든지 이런 것도 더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 넣어도 돼요. 그러나 주요한 그 재료로는 오미자하고 인삼하고 맥문동을 딱 넣어가지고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차로 끓여놓고 음료 형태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도 맛있어요. 새콤달콤하니 굉장히 좋습니다. 여름 음료로는 최고고, 이걸 좀 얼렸다가 빙수를 만들어도 생맥 빙수 형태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름에 기운을 북돋우면서도 좋은 그러한,
그러면 차거나 뭐 따뜻하거나 상관없습니까, 그건?
이건 차게 먹거나 따뜻하게 먹거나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름에는 이제 아무래도
어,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예,
여름에는 더 덥잖아요.
예, 약간 차게 먹고.
그러니까 그 열 받을 수가 있으니까 좀 시원하게 해서 먹긴, 대부분 시원하게 해서 먹다 보면 속에 너무 차가워지는데,
네.
예.
생맥산 같은 경우는 오미자도 그렇고 인삼도 그렇고 따뜻하잖아요, 성질이. 그러다 보니까 속을 차갑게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속에 들어가서 차가운 것에 대해서 뭐 설사를 일으킨다든지 속을 냉하게 만든다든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옥액탕도 있고 오미자탕도 있습니다. 그 외에 오미자 계란찜, 그 오미자, 오미 자소경, 인삼 호도탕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소경이 뭐예요?
소경,
6g 해놨네. 소경 6g.
오미자, 소경, 인삼.
글쎄요, 소경이 뭘까요?
오미자 소경 인삼 포도탕의 소경.
모르겠어요. 소경이 나는 자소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네요. 제가 이거 알아보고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모르겠네요. 일단 그 기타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나라의 명의 소송이 말하기를 오미자의 피육이라고 하는 것은 껍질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미자 껍질은 달고 시고 씨는 맵고 쓰며 전체적으로는 짠맛이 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나라의 우리의 제가 좋아하는 이 손사막은 5월에 오미자를 상복하면 오장 기운이 튼튼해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수님 이거 소경이라고 나오는데?
소경이요?
야생초 사랑에 보니까
네.
소경 나오네.
소경이라고 나오는데 꼭 이거 뭐 처음 들어보신데.
약재로 쓰였네.
오미자를 효소를 많이 담아 먹지.
그렇지. 이런 게 있어.
꼭 더덕 비슷하네요.
줄기로 막 이렇게 모여서 올라가는 거야.
효소.
많이 더덕, 양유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색깔이 너무 이쁘고.